안녕하세요. 엉터리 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거 보이시나요? 아르제. 요거 아르제하고, 아르제는 여기 공주화분 우리 이렇게 보석 박힌 공주화분에 예쁘게 분갈이 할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커피스닷컴인데 굉장히 깁니다. 얘는 키가. 아, 이렇게 키 큰 애는 여기, 여기 지금 제주 화분 있죠? 여기에다가 어, 분갈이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저 아르제부터 지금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또 이제 어르신이 어, 놀러 오셔서 제가 이제 커피 한 잔 타드리고 어르신은 커피 드시고 저는 이제 분갈이 또 합니다. 아, 맨날 서 있다고 서서 힘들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여름 겨울 바뀌지 않고 제가 서서 일하는 바람에 요새 병이 났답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 두들겨서 어,
병나지도 않고 이게 어, 서서 종일 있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아유, 힘들어요. 이거 좋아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죠. 아실 겁니다. 이거 좋아하지 않고서는 할 수가 없는 일이 이 다육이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어. 그래서 진짜 좋아하지 않으면 감당이 안 되는 어, 극한 직업이죠. <laughs> 근데 직업은 음, 월급이라도 나오는데 이거 다육이를 사랑하는 직업은 돈이 안 나와요.
돈을 없잖아.
예, 없애는 거지. 어르신 말씀대로. 이 무보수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인내와 끈기와 정성을 있어야 이걸 지금 다육이를 키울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제 키우다 보면은 음, 돈이 안 되더라도 얘들이 너무 이뻐지고 어르신도 오면은 굉장히 많이 이뻐졌다고 항상 말씀하셔요. 응? 그런 이제 그런 보답을 저희가 받는 거죠, 말하자면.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아르제 둘, 넷, 일곱 두입니다. 요거는 여기. 야, 진짜 이쁩니다. 요거다가 찰칵. 이제 칠 도. 뿌리가 조금 있어서 어, 좀 더 파야 되겠네. 이렇게 해서. 이야, 정말 이쁘네, 아르제. 아, 뒤에서부터 이렇게 씁니다. 이야, 물이 고파가 얘들이 지금 공중벌이 엄청 냈습니다. 어르신 드셔요, 커피. 너무 식으면 맛없어. 너무 또 차가워서 어떡해.
응. 이거
응? 너무 차가우면 맛이 없는데. 응?
나
응. 따뜻해. 그 커피는 뜨끈뜨끈해야 맛있는데. 아, 요거 아르제, 어우, 정말 이쁩니다. 여기 뒷집에.
나, 나,
감나. 응? 어, 딸. 막내딸 결혼한 딸. 어, 애기 많이 컸네.
들어와. 에? 아우, 많이 컸다 너. 예, 여기 할머니도 계시고. 안녕. 마스크도 안 쓰고 나왔네. 아이고.
저때 밥 점심 먹고 오다가
응.
커피를 이렇게 한 통을 샀어.
누가?
내가
예. 근데,
근데 그날은 생각이 안 났는데 그 통을 사놓으려고 보니까 없어.
근데 어디 갔어?
내가 내버리고 옮겨. 오다.
사놓고?
응. 오다 쉬, 쉬어야 오잖아, 뭐라.
예.
그 신자리다 놓고 그냥 왔.
아이고,
아유,
정신없으시네. 아유, 뒤에서 사시지. 어디서 사셨길래?
거기서 밥 먹고 올라오다 거가 더 싸요.
교회에, 아,
여기가 제일 비싸 보여.
어. 아, 이쁘다. 어르신이 커피를 잡수려고 사러 갔는데 거기다가 쉬면서 놓고 오셨다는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연세 드시면 원래 정신도 없으시고 어, 건강하셔서 이렇게 걸어 다니시는 것만 해도 행복이, 행복이라. 커피야 뭐 저희가 드리면 되니까 상관없습니다. 아이고, 제가 이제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뭐 분갈이하거나 어르신이 보고서 들어오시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편집하다 보면은 안에서 있기 때문에 어르신이 또 제가 없으면 안 들어오셔서. 와, 정말 이쁩니다. 아르지. 요렇게 짜잔. 정말 이쁘죠?
그런, 그런 곳이래.
야, 아우, 이뻐. 이거 봐, 어르신 이쁘죠? <laughs> 와, 정말 이쁘다. 짜잔. 다음 타자는 요거 커피스닷컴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요거 좀 특이합니다. 와, 정말 이쁘고요. 아, 요게 날까요? 요게 날까요?
그, 그, 거기는 어, 숨은 거 아니야.
아니요, 빼서 일로 옮겨줘야 돼. 이게 오래되면 뿌리가 썩어서 옮겨줘야 돼. 이 화분이 이게 어울려, 이게 어울려, 어르신? 봐봐. 어떤 게 나? 색깔이.
여기다 해면
여기다 심을 거야. 그러니까 이거 심어, 이거 심어.
저게 다.
이게 나? 응. 어르신 요게 합격입니다. <gasps> 아이고, 요거 지금 애기들이 밑에 잎꽂이가 굉장히 많이 생겨서 잎꽂이 좀 빼내고 해야 되겠다 할 것 같아요.
아, 그만.
여기 보면은, 와, 잠깐만. 야,
소고기도 다 떨어지네.
예.
세상에 이 애기들이 그냥 나는 거 봐, 여기서. 응? 커서 세상에 잎이 얼마나 많이 떨어지는데 여기서 그냥 나와 있어. 와,
아, 뭐 이파리 떨어지면 또 나오는구나.
거기서 나와요. 대박.
좋다.
대박. 그냥 막 굴러, 굴러다녀, 굴러다녀. 이제 또 이렇게 흙에다가 이렇게 묻어줘야 또 사니까. 뿌리를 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또 살아. 얘도 원래 색깔이 단풍색이구나. 되게 이쁘네. <gasps> 아이고야. 엄청 많이 떨어졌어. 이게 나는 나는 거지. 애기들이.
좋다. 난 우리 집이 여기서 가져간 거 하나 떨어졌어.
예. 예.
그래서 후에도 올려놔도 안 그래.
흙에다 올려놓으면 안 되고 그냥 아무데나 이거 이렇게 놔야 흙에다 놔야 살아. 그냥 던져놔 아무데나. 흙에다 놓지 말고.
근데 이 화분 밑에다 이렇게 던져놨어.
한참 걸려.
이렇게 해놨는데 이건 나왔네 많이.
나왔으니까 흙에다가 해놓지.
이거 그만 또 어디다 인기하잖아.
이렇게 이제 또 옮겨주는 거예요, 계속.
몇 개인가 지금.
예, 제법 있어, 이거. 다 애기들이. 아이고, 떨어지면 안 되니까 살살살살. 요거는 커피스닷컴입니다. 어. 이게 좀 묵둥이라, 어, 나무로 굉장히 멋있습니다. 수영이. 그래서 이렇게 롱분에다가 제가, 어, 심어봅니다. 묶어놓으니까 하기가 쉽다. 이렇게.
이렇게 쓰러지니까
예, 묶어놓고 나중에 이제 자리 잡으면 날씨 좀 풀렸지요?
아니, 올 때가 하나도 안 추워. 너무 따뜻해지.
여기 고드름이 이 미터 생겼는데 뭐 이쪽에. 그때 보셨잖아.
벌써
그가, 그거에 추위 다야. 그래서 또 추위 가신 줄 알고 이거 뽁뽁이를 다 걷었더니, 그래서 좀 추워져서 또 다시 또 신랑이랑 또 재작업을 했지.
아직도 없고.
네, 둬야 돼. 삼월, 이월 말까지는 둬야 될 것 같아. 또 이게 봄에 또 한파가 오더라. 갑자기 또 눈도 오고 어떤 때 황당할 때가 있어. 그리고 얘네들은 만지면 떨어져서 조심해야 돼. 무지하게 떨어져. 커피스닷컴입니다. 아, 중립마사로 복토마감 합니다.
여기 저 빨간 거, 큰 거.
응.
요게 큰 건가? 조그만 거 빨간 거.
어떤 거 여기 밑에?
저거 큰 거.
아니, 틀려요. 그거 이거 이거 이거? 이런 거? 그거하고 틀려. 이건 이거요.
틀려, 틀리는구나.
배추 배추 잎사귀 같아. 됐다. 아이고야. 어, 커피스닷컴이 이제 두 포트라, 어, 한 포트는 또 여기에다가 아, 분갈이 할 예정입니다. 와, 얘네들은 지금 아기 자구들이 떨어져 가지고 잎꽂이가 지금 밑에 엄청납니다. 어, 뿌리도 실하고요. 어, 이렇게. 네. 애기들은 또 골라서 또 잎꽂이, 어, 해봅니다. 여기에다가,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이거는 그냥 사가, 사, 사면이 다 똑같아서, 어? 또 앉혀봅니다. 조금 누, 밑으로 넣고요. 어.
그냥 조금 깊게 묻, 묻습니다. 땅 저것도 화분 속으로. 어우, 얘들도 물을 아껴서 공중뿌리가 굉장히 많이 내있죠? 그냥 이렇게 그냥 깊이 심어주면, 옛날 같으면 제가 이거 적심을 해서 어, 심는데 요새는 적심 안 하고 그냥 요 수형 그대로 제가 분갈이 해본답니다. 어, 요런 수형은 갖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렇게 수형 그대로 한번 길러보려고요. 음. 이제 이렇게 두들기면은 밑으로 좀 들어가고요. 흙이 어, 무거운 도로 위로 남으니까 자리 잡는데 도움을 주죠. 그래서 일단은 흔들리지만 않게 심어주면 되죠. 아, 이거 커피스닷컴 색감이 굉장히 예쁘고요. 이거 지금, 지금 보니까 철화로 지금 변해 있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철화로 좀 보이시죠? 여기? 어, 요거 철화로 좀 엮여 있고요. 다른 거는 이제 쌩얼. 그리고 끈은 제가, 어, 자리 잡으려고 그냥 이렇게, 어, 엮어놨습니다. 와, 이쁩니다. 음. 복토는 중립마사로 어, 복토하겠습니다. 아, 요 끈이 없어도 되겠네요. 어, 없어도 지금, 음, 뿌리를 꽉 잡아주니까 그냥 자리 잡혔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커피스닷컴. 와, 이쁩니다. 요거 이제 그대로 수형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우, 너무 이쁩니다. 짜잔. 예쁘죠? 와, 진짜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커피스닷컴 분갈이, 어, 모두 마쳤고요.
코피스닷컴 이렇게 분갈이 어, 두 개 맞췄습니다. 어우, 너무 이쁩니다. 아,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롱분. 요거는 굿다리까지 십육? 예, 굉장히 큽니다. 뭐 커피스닷컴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요쪽에는 음, 요거 끈은 요거는 그냥 놔뒀고요. 요거는 지금 제가 클러졌습니다. 자리를 잡았네. 그리고 이 철학기가 있어서 너무너무 이쁩니다. <gasps> 와우, 정말 이쁘죠? 이야, 요렇게 또 완성을 또 해 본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